뭐야 이게? 괴물이 밀어준 건가? 어? 아 씨발. 어, 어 고마워.
부족해?
어.
아, 저기 노란 거 있긴 하다. 오, 나이스. 찬혁씨! 힘 얼마야? 힘 얼마야? 힘 일? 힘, 힘, 힘. 어, 된다. 어. 아, 돌아. 네가 돌아. 네가 맞은편으로 가. 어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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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트. 어? 되려나? 그래도 올리는 게 낫지 않나?
하트 안 될 것 같은데?
안 될 것 같아.
그러면은, 아, 잠깐만.
나와. 어, 야! 샌즈, 샌즈!
야, 샌즈, 샌즈, 도망가, 도망가.
이발년이. 어.
씨발년.
<laughs> 강강 돌려, 강강 돌려.
야, 이, 야, 이 족같은 새끼야.
조심. 야, 야, 박사를 죽었는데?
<laughs> 야, 이 족같은 새끼야.
일단, 일단 죽여. <laughs> 일단 죽여.
야, 이 새끼.